한국을 찾는 유학생들이 확연히 줄어든 상태인데요. 과연 한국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사했는데 그런 인터넷에서 그 신문을 보고 환자는 많이 있었는데 그 매일매일 정장했었어요. 근데 좀 무서워요.
I do believe that our university will take take care of us. I'm not really too much uh, worried about that.
중국인 유학생들은 공항을 나가기 전에 들려야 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자가격리 수칙에 대한 안내를 받고요. 위치 추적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반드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아, 애플리케이션.
아, 위치 추적.
네, 이는 학생들의 위치뿐 아니라 건강 상태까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아, 그 중요한 문제죠.
자기 건강 상태를 본인이 직접 체크, 발열 체크를 하고 그런 입력을 하도록 돼 있고요.
예.
입력을 하지 않으면 열 시쯤에 한번 입력을 하라고 알람이 울리고, 입력을 안 한 사람은 오후에 또 한번 알람이 울려서 매일매일 체크를 하도록 해서 그 학생들의 건강 상태를 일일이 한 명 한 명 다 체크할 수 있도록.
아, 알람까지.
숙지 과정이 끝나면 곧바로 관계자의 인솔에 따라 자가격리를 위해서 각자의 거주지로 향합니다. 함께 동행을 해봤습니다. 대학 인근의 원룸촌, 거주하는 건물 바로 앞까지 콜밴이 데려다 주고요. 유학생의 짐은 물론이고 건물 주변도 소독합니다. 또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계단, 복도 등도 그냥 지나치지 않고요. 꼼꼼히 방역하는 모습 보이시죠?
외국인 학생들이 들어오면 이 지역 주민들이 좀 불안해하시는데 불안해하지 않도록 저희가 방역 요청이 오면은 지역을 다 하고 있습니다.
My health for a moment.
자, 이제부터 자가격리가 시작되는데요. 타국에서 홀로 지낸다는 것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Uh, isolate myself is uh, isolate uh, each one is the best way to avoid to infect this kind of virus. Yeah.
십사 일간의 격리 생활을 위해서 중국에서 미리 준비해온 식료품들로 가방 한가득이 있었습니다.
Sauce. Yeah, that's all sauce and uh, some no. Uh, we all know we're from China, so we all know how bad this uh, uh, this kind of virus is. So we, for this situation, we can understand.
자, 그렇다면 대학교 기숙사에 격리된 학생들을 어떻게 관리되고 있을까요? 우선 입구부터 관리가 시작되는데요.
모든 학생 다 하고 있고요. 외부인 오시는 분들도 다 하고 있습니다.
공동공간인 실원관, 복도 엘리베이터는 하루에 여러 차례 방역을 하고요. 학생들이 생활할 개인 공간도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제일 중점 이제 치는 데는 이제 주방, 화장실. 네, 화장실에 이제 좀 이제 이게 습한데, 에, 이제 이제 좀 많이 뿌려주고. 하루에 한 네 차례. 네 차례요? 네, 네 차례 정도.